드렸습니다. 아멘. 네, 애가 이 장 자, 나머지 부분 마저 보겠습니다. 어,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어제는 십칠 절까지 보았고요. 오늘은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음, 네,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어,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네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다. 각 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머구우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이까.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져 싸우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대 불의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아멘. 네. 어, 계속해서 예레미야애가 통해서 예루살렘에 어, 들이닥친 참 파괴적인 어, 사건에 대해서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노래하는 것을 어, 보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이제 뒷부분인데요. 이 이십이 절까지 있는데 각 장이 이십이 장까지, 이십이 절까지 있거든요. 삼 장을 빼고 다 그, 어, 히브리어 알파벳 따라서 시처럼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내일도 잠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어, 그 삼 장 말씀만 육십육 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거는 삼 장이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서 그런데 어, 세 절당 한 알파벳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배의 길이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오늘 부분은 그 뒷부분을 이 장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저희가 함께 보았습니다. 어, 어제부터 보면서 계속 이어지는 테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 아픔과 고통 가운데 완전히 파괴된 예루살렘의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계속 자녀들의 상황에 대해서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자녀들이 그 아주 어린 나이부터 그 완전히 파괴되어서 죽어가고 있고, 어미 품에서 가장 사랑을 받아야 할 나이에, 모든 것을 공급받아야 할 나이에 그 생명을 소진하고 있는 것을 이제 어제 말씀을 통해서 좀 볼 수 있었죠. 그게 우리한테 보여주는 어, 이미지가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어, 생명의 어찌 보면 이 땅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을 대신한 생명의 근원 역할을 부모가 해주고 있는 건데, 어, 근데 그 부모의 손에서 생명을 올바르게 이어받을 수 없었던 자녀들의 죽음에 대해서 보면서 얼마나 그, 어, 예루살렘 땅이 비참하였는지에 대해서 어, 저희가 아주 직접적으로 그리고 생생하게 볼 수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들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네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어, 계속해서 이제 슬퍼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팔 절에서 슬퍼해야 한다고 지금 말하는 것을 일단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렇죠? 보게 됩니다. 어, 지금 이제 이렇게 파괴되고 어, 모든 것들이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굉장히 어, 모든 것이 망가진 이 폐허를 보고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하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슬퍼하는 거 힘들거든요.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죠? 슬퍼할 때까지 슬퍼하다가 털고 일어나야 그 다음 인생이 진행이 되는 것이지, 어, 슬퍼하고 그 상황을 직시하는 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예레미야가 말하고 있는 거는 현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어, 이 슬픔과 그 기도하기를, 부르짖기를 멈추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주를 향하여 부르짖기를 딸 시온의 성벽아 너는 밤낮으로 눈물을 강처럼 흘릴지어다. 스스로 쉬지 말고 너의 눈동자를 쉬게 하지 말지어다 하면서 아주 슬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계속 얘기합니다. 초저녁에, 초저녁에 일어나 부르짖을지어다. 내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쏟들 할지어다. 각 길 어귀에서 주려 기진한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하였도다. 그래서 어제 보았던 그 자녀들의 끔찍한 상황을 기억하고 있다면 그 슬픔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부르짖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이 기진한 어린 아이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라고 기도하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이제 하나님께 다시 한번 마무리해서 종합해서 부르짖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는지요. 여인들이 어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찌 주의 성소에서 죽임을 당하오리까. 어, 이 두 가지 이미지가 그 아주 저희를 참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이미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 부모와 자녀 간에 발생한 문제이고, 두 번째는 제사장이나 선지자들과 주의 성소 사이에 발생한 문제죠. 지금 여인들이 어떻게 자기 열매, 곧 그들이 낳은 아이들을 먹으오며, 그러니까 실제로 이 너무 굶주려서 결국 인간은 자기가 살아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어린아이를 먹는 사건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상상을 할 수가 없지만 모르겠습니다. 고대 시대에는 너무나 그 이렇게 뭐 생존을 어, 추구할 수 있는 것을 다른 대체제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어, 그랬겠죠. 그래서 얼마나 모든 것들이 다 메말라 버리고 황폐해지고 파괴가 되었으면 자기가 낳은 자신의 열매를 스스로 먹어 없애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뭐 반인륜적인 거 이런 것도 너무 끔찍하지만, 그런 관점에서 보아도, 인륜적인 관점에서 보아도 너무 끔찍한 일이지만, 또 다른 관점에서 보아도 내가 낳은 열매를 나 스스로 먹음으로 스스로만 보존하고 이후 세대는 그냥 없어지는, 다시 말해서 소망이 없다는 얘기죠. 소망을 스스로 먹어 없앤 거예요. 너무나 끔찍한 상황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멸망인 겁니다. 그러니까 세계 멸망 그 직전에 스스로의 목숨을 간신히 부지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그 두 번째 이미지도 사실 마찬가지의 이미지입니다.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자신의 존재의 이유를 찾는 사람들이었는데 그 성소 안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어, 성소 안에서 섬기는 것 자체가 그 사람들의 생명의 원동력이었는데 그 성소 안에서 오히려 생명을 빼앗기게 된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열매를 가지고 자기가 기쁨을 누리고 소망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먹어 없애고 파멸의 길로 갔던 이 앞에 있는 부모의 이미지처럼 두 번째 나오는 제사장과 선지자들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온전히 힘을 얻고 생명력을 얻었어야 했는데 거기에서 전혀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어졌다. 그래서 심지어 정말로 죽어버렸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소망이 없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음, 하나님께서 우리 땅 가운데 개인을 단지 개인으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허락하실 때 성경을 보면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라고 말할 수 있는 두 공동체가 있습니다. 바로 가정과 교회입니다. 근데 이 둘 다 사실 일맥상통합니다. 왜냐하면 첫 시작은 가정이었습니다. 그렇죠? 첫 시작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혈통으로 이어졌거든요. 다 가족이잖아요. 이스라엘 다 가족이잖아요. 그렇죠? 대가족인 거죠. 가족이 곧 교회였습니다. 교회가 곧 가족이었고. 근데 그 혈통만으로 가지고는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혈통 이외에 이 교회를 믿음으로 확장시키기 결정하시고, 물론 그 이전부터 계획은 하셨던 거지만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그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주라 부르짖는 사람들을 형제자매로 붙이신 겁니다. 실제 우리가 육신으로 살아갈 때에 혈통으로 이어진 가정과 혈통이 아닌 믿음으로 이어진 교회 안에서의 형제자매는 분명히 분리가 되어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같은 컨셉이라는 것을 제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든 영적인 생명이든 모든 생명이 가정과 교회로 말미암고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사실은 성경은 우리한테 증언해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나님이 허락하신 공동체가 그 안에 죽음이 가득하게 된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가정 안에서 그 후대가 없어요. 생명이 그냥 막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그 성소 안에서 막 그냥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없고 다 무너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죽음을 마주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십니다. 죽음을 마주했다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떠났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이때 보여주는 이 의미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공동체에서 하나님이 떠났을 때에 발생하는 일은 생명이 마르는 것밖에 없습니다. 제일 무서운 건 생명이 말랐는데 계속 붙어있는 게 진짜 무서운 거죠. 왜냐하면 삶의 소망은 없고 전혀 살아갈 이유도 없고 목적도 달성할 수 없는데 살아있으니까 살아있는 상태, 있으니까 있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존재를 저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지금 예루살렘의 파괴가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저희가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떠나신다라는 것만큼 무서운 일은 없는 겁니다. 처음부터 하나님과 관계 없었던 사람들도 아니고 하나님을 깊이 있게 알고 있었고 그 안에서 거하여야 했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던 은혜를 충분히 알고 있었던, 심지어 하나님이 우리 이 도시에 임재하고 계시다라는 자부심과 그리고 실제로 성전을 가지고 항상 보면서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었던 그 공동체에서 하나님이 떠나셨을 때의 그 결과는 그 어디서 발견하게 되는 파괴적인 모습보다 더 파괴적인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더 비참한 가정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공동체, 사실상 일맥상통하고 있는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인간 공동체는 하나님이 사라져서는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는, 도저히 유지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하나님께서 떠나신 이후에 인간이 자기 뜻대로 행하고자 하여서 가정이 무너진 것은 처음부터 있었던 일이었고, 나라와 공동체가 엉망으로 운영이 되는 건 항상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어 주시고 그 이후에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당신의 복음이 온 세계 가운데 퍼질 수 있도록 해주셨고, 그제서야, 그제서야 망가졌던 가정들과 인간 공동체가 회복되기 시작했다는 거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남녀 간에 발생했던 안타까운 어, 그 차이에 의해서 발생하는 문제들이나 계급 간 차이에 의해서 발생했던 투쟁들이나 이런 것들도 기독교 신앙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쓸데없는 구분들이 무너지게 되고 서로 사랑으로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면서 하나 되게 되는 것을 각 나라에서 복음이 깊이 들어간 나라들마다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 전에는 가정이 무너져 있고 그 공동체가 잘못된 질서 안에서 세워져 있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었었지만 복음이 올바르게 전파되었을 때에는 잘 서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이제 어, 기독교 전파 이후의 세대, 특히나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사라졌다라고 느껴질 만큼 세속화를 굉장히 그 세속화의 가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붙은, 붙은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가장 먼저 목격하게 되는 것도 결국 이 둘의 몰락인 것 같습니다. 가정이 깨어지기 시작하고 가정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어, 교회도 교회 안에 다른 가르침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어, 생명이 파리해져 가는 것을 저희가 목격하게 됩니다. 어, 나중에 무너질 때에 왜 무너지나 모르지만 사실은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생명을 받기를 거부하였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생명력을 잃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어, 이 땅 가운데서 이제 우리가 만인이 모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제사장들인데, 그리고 우리 자신이 이제 성전이 되었는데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지 못하면 우리 모두가 다 파리해져 가는 겁니다. 그냥 종교 의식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어, 그리고 이러한 모습들을 저희 개인의 삶 가운데서 사실 많이 발견을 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 혹시 어, 그 살아온 인생이 있으시다면 그 이후의 가정과 그 이전의 가정의 차이를 뭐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바로 앞대에서 부모님 세대에서 예수님을 믿었었는데 그 부모님이 어렵게 예수님을 믿으신 것을 본 적이 있다면 어, 그 세대의 가정이 얼마나 엉망이었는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의 가정이 얼마나 엉망이었는데 그래도 우리 부모님 덕에 우리 가족부터는 바뀌게 된 가정의 모습을 아마 경험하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이를 보면 볼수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가정이 그냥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전에 없었던 복이 주어졌다, 이게 아니라 가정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없으면 굴러가지 않는 공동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잊었을 때에, 나, 내가 이제 장성한 이후에 꾸린 이 가정 안에서 내가 그것을 간과하였을 때 발생한 문제도 우리가 안타깝지만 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그리고 그 결과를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는 것은 우리의 열매인 자녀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 대해서는 나니까, 그렇죠? 나는 나니까 사실 내가 무너지는 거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관대하거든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내 인생을 지탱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내 영적 생명이 파리해져 갈 수는 있어도 어떻게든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나한테 의존하고 있는 다른 존재가 의존할 만한 생명을 가지고 있지 못한 나에게 지금 기대고 있으니까 이 존재의 생명이 충분히 성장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타격을 받고 이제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나 저희 개인의 삶 가운데서 안타깝지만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없는 교회 역시 동일하게 얼마나 비참한 상황이 될 수 있는지를 오늘 생생하게 보고 있는 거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저희가 이전에 있었던 교회라든지 아니면 우리 교회 안에서도 작은 어떤 뭐 관계라고도 할 수 있겠고, 아니면 뭐 일을 할 때라든지 함께 사역을 해 나갈 때라든지 아니면 심지어 그냥 함께 예배할 때라든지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교회의 주인이 되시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의 마음의 중심이 되지 않으신다면 이 교회는 결국은 어느 순간 생명력이 빨리고 그냥 있기 때문에 있는 사람들의 모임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이 떠난 그 자리에는 반드시 다른 것이 들어옵니다. 반드시 다른 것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다른 것을 기준으로 해서 공동체가 움직이게 되는 일이 발생을 하는 거죠. 안타깝게도 어떤 경우에는 그게 돈인 거고, 그렇죠?
그래서 돈과, 그럼 뭐 돈이니까 돈 때문에 이해관계가 달라지면 막 서로 당연히 돈을 중심으로 해서 싸울 수밖에 없고, 또 뭐 그게 관계의 어떤 특정한 힘의 작용일 수도 있고, 어, 공동체마다 다르고 또는 심지어 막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있는 곳들도 있지만, 하나님을 어, 그 자리에서 올바르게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두지 않고 이 우리가 우리로서 존재하는 이유 자체가, 교회가 교회로 존재하는 이유 자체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을 망각하는 순간 스스로 자기 자신을 그리고 공동체 전체를 어, 우리는 모르지만 계속 그 이렇게 낭떠러지 끝으로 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을 필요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가 있잖아요. 예루살렘. 어, 하나님께서 실제로 임재하시고 그렇게 영화로웠던 그 도시에서도 하나님께서 떠나실 때에 어, 보여주시는 이 끔찍한 음, 상황은 어, 전혀 소망이 없고 완전히 자신의 생명마저도 사그라드는 것을 그냥 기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보았을 때 우리는 굉장히 경각심을 가져야겠죠. 어, 지금 현재의 모습을 앞부분에서 예레미야가 어, 직시하라라고 한 말을 그래서 저희가 간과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걸 직시하라라는 이야기가 결국은 내 생명의 뿌리를 어디에 박고 있느냐라는 걸 지금 질문하는 거예요. 어디서 생명의 근원을 좀 빨아 올리고 있느냐, 무엇으로 살고 있느냐라고 반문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 망가졌는데, 다 망가졌는데 이 망가진 상황이 우리한테 보여주는 게 있다. 그것을 과연 보고 있느냐. 올바르게 슬퍼하고 그 상황 가운데에서 주님의 구원을 부르짖어야 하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이 깨어진 우리 공동체, 깨어진 우리 가족을 보았을 때 결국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이 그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너무 명확해지지 않았느냐. 슬퍼하고 간구하자라고 예레미야가 부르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구 절에 저희 방금 읽었던 것처럼 내 어린 자녀들의 생명을 위하여 주를 향하여 손을 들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일 절에도 계속 비슷한 말씀이 이어집니다. 늙은이와 젊은이가 다 길바닥에 엎드려 엎드러 젖사오며 내 처녀들과 내 청년들이 칼에 쓰러졌나이다. 주께서 주의 진노의 날에 죽이시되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륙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두려운 일들을 사방에서 부르시기를 절기 때 무리를 부름같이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내가 낳아 기르는 아이들을 내 원수가 다 멸하였나이다.
결국 여기서 저희가 보게 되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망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어, 소망이 없는 것은 뭐 지금 한국 이제 출산율 때문에 문제가 심각하죠. 어, 소망이 없어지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뭐 시스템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애초에 사회 자체에 대한 소망이 그게 아무리 세속적인 것이다 할지라도, 그렇죠? 아주 세속적으로 소망을 가지고 있어도 그 세속적 행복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에 아이를 가지게 되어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를 가져야만 얻을 수 있는 행복이 있기 때문에. 근데 자기들이 보고 큰 환경과 지금 앞으로 기대되는 환경이 소망을 전혀 가질 수 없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뭐 후대를 낳을 이유가 뭐 전혀 없는 겁니다. 심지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낳을 이유도 없는 거죠. 아주 이기적으로 생각을 해도 그럴 이유마저도 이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극단적으로 갔는지를 알 수가 있고, 실제로 저는 이제 미국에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제 자녀가 아직 결혼하려면 한참 남았기 때문에 어, 제가 직접 이거를 막 피부에 와닿게 느낀 적은 없는데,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제 멘토 되는 목사님께서 잠깐 미국 방문하셨을 때 목회하시는 얘기 좀 들었는데 상황이 아주 심각하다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한국 사회에서 그, 그 다음 생명과 소망에 대한 것들이 끊어졌는지에 대해서 어, 얼마나 심각한지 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있더라도, 그리고 우리 가정, 개인의 가정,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 소망을 가질 때에 어, 우리 자신만 바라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그 생명의 확장을 꿈꾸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 이 기쁨을 함께 누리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되고, 하나님께서 생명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 시작하신 생명이 계속해서 확장되는 것을 경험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들기 마련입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과정이죠. 그러면서 살이 붙으면서 자연스럽게 덩치가 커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류가 온 지구를 덮게 된 거잖아요. 물론 하나님이 없어도 원래 주신 그런 마음으로 하기는 한 거지만 생물학적인 가능성으로 인해서 그렇게 한 것이긴 하지만 실제 그 모든 하나님을 그 사람들은 알지 못했더라도 모든 생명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실은 그 원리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에 대한 반증인 겁니다. 근데 오늘 예루살렘에서 축소판으로, 그리고 과거에 고대 시대에 있었던 이야기를 저희가 보게 된 것처럼 실제로 소망이 없을 때에 생명이 죽어가는 것을 보게 되고, 지금은 그것을 스스로 선택하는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는 거죠. 스스로 소망이 없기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 거 없다. 그냥 내 대해서 끝나도 상관없다.
저의 마음이 단지 이게 생물학적인 아이를 향한 부분에서만이 아니라 교회를 향해서도 소망이 없을 때에 우리는 이미 죽은 것입니다. 소, 그게 소망이 그래서 그렇게 중요합니다. 소망이 없으면 난 살아있지만 죽어있는 상태인 거죠. 이것이 우리가 오늘 아침 예루살렘의 멸망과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부르짖고 있는 하나님께 하나님이 우리를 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일을 당한 것이 하나님의 길에서 떠났기 때문에 마땅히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 아래 현재 놓여 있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애가 예레미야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고통과 아픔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큰 의미에서 인정을 하고, 그렇기에 이 파괴된 가정과 교회를 위하여 우리는 주께로 다시 돌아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부르짖는 것에 가슴 깊이 저희가 동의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베들레헴 교회를 위해서나 우리가 개인의 가정을 위해서나 또는 옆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의 무너진 가정을 위해서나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나 기도해야 할 제목이며 기도할 때마다 가져야 할 마음의 간절함입니다.